자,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원래는 숙소 바로 아래 있는 토스트박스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10시에 닫는다고 적혀 있었는데 다 닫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10시에 닫는다는 몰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갔더니 전기공사 문제로 또 닫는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냥 근처에 가까운 몰에 들어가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겨우겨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말레이시아 여행 오실 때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으니까 마감 시간보다 일찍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안에 치킨이랑 양상추랑 토마토 그리고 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말씀드렸지만 힘든 과정으로 먹은 햄버거입니다. 맛있습니다.
여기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하. 오늘은 제가 조호바루에서 싱가포르 가는 셔틀을 트레블씨투비 앱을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My page 들어가는데 포인트가 11,000원이나 있네요. 이 포인트는 싱가포르에서 조호바루 갈 때 이제 픽업 sending 서비스 쓰면서 리뷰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들어오기 전에 트레블씨투비의 그 eSIM 판매도 해서 그거 리뷰 작성해가지고 포인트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조호바루에서 이제 싱가포르로 가야 되니까 여기 있네요. 픽업 서비스. 그래서 저희 인원은 지금 3명이고 캐리어는 3개 정도 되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7인승이 가방이 없을 때는 6명, 가방이 있을 때는 이제 4명, 수화물 4개. 그래서 저는 7인승짜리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행 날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쭉 한번 이거 필수 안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COVID 때문에 백신 접종 확인서는 꼭 챙기셔야 됩니다. 한국 가기 전까지 쭉. 오후 1시 30분에 출발을 원하고 인원은 3명, 28인치 1개, 24인치 2개. 그 다음에 출발지 주소가 저는 지금 호텔에 있어서 포인트는 다 써보겠습니다. 처음에 쿠폰 3,000원 받았을 때 좋았는데.
상품 구매가 완료됐네요. 드디어 예약 확정이 연락이 왔습니다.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포인트 쓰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도 트레블씨투비 앱 많이 활용하셔서 후기 작성하셔서 포인트도 많이 얻으시고 어떤 활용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안녕. 저는 자러 갑니다.
몇 번 먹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1시 반 예약을 했는데 지금 호텔 위에서 보니까 국경 넘어가는데 차량이 엄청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하실 때 여유 있게 3시간은 생각하시고 예약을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화장실 한번 가시고, 그 다음에 SG 싱가포르 입국 절차 홈페이지에 가서 하시지 마시고 앱 있거든요. 그거 어플 깔아서 작성을 해주시고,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 꼭 챙기셔야 됩니다. 여권이랑 그 두 개는 항상 한국 가기 전까지 챙기셔야지 무난하게 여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픽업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기사님이 대기하고 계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캐리어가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지금 실어주고 계십니다.
22.
Sorry?
22.
22.
Yeah.
Oh.
A lot.
Like June is a Singapore holiday. Wow.
앞좌석은 엄청 편한데 뒷좌석도 편하세요?
네, 편합니다. 일단 깨끗한 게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 트하 픽업 차량 이용을 했는데요. 일단은 차량이 생각외로 깨끗했고 기사분이 응대도 잘해주셔서 그거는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단 한 가지 좀 마음에 안 든 거는 출국 심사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보통 1시간 반이면 갈 거라고 했는데 입국 절차에서 시간이 좀 오버된 거, 그거 하나 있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움직이실 때 항상 입국 절차, 출국 절차 할 때 이 시간을 어떻게 딱 픽스할 수 없으니까 좀 여유 있게 시간을 잡으셔서 이동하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꼭 필요한 거 여권, 그 다음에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 조호바루에서 싱가포르 가신 분들은 SG 입국 절차 그거 꼭 작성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작성 안 해 놓으시면 잡히시니까 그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